승리로 이끌 레오레의 천사들을 소개합니다 오버 더리이 한계를 넘어 승리로 소리랜드FC 스타 오돌이 넘버 4리 4김4 2 3 4 5 돌림이 5손이 10손이 3손이 4손이 5이 6손이 7손이 8손이 9손이 10손이 이 오버 더 리밋 넘버 서브링 가봅시다 서진석 서진서 오버 더 리밋 넘버 15틴 서채민 서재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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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 더 리밋 더블식 백지훈 백지옥 백백오더리 넘버 썰티 차시오차승님차승버 잡으려 잡이주 잡으려 잡이려 보더리밋 넘버세븐 에울라 그와 함께 한계를 넘어 반드시 승리하리라 <목소리> 사령탑 김토규 <목소리> 그리고 마지막 열두번째 선수 자랑스러운 서울랜드 f c 팬여러분